방송통신고등학교 3학년 영어회화 상, 자, 2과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휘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Find out what is important to you 라는 제목이죠. 자, 단어 준비되셨죠? 여러분 교재에도 있는 그 내용입니다. 13개 단어를 살펴봅니다. 첫 번째부터요. Find out, find out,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important, 중요한. Then, then, 그러면 이 th가 the 소리 납니다. 4번 obtain, obtain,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maintain, 유지하다. Try, try, 노력하다. Spend, spend, 시간을 보내다. 돈은 쓰다, 시간은 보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Spend, at least, EA가 이 소리 납니다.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 suggest, suggest. 이 GG가 하나만 소리 나요. 지읒 소리 납니다. 제안하다. Suggest, 제안하다. Travel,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a lot of, a lot of, 많은. That way, that way, 그런 식으로 또는 그렇게 하면. Suggestion, tion, 션 또는 s와 함께 했을 때는 천 그럽니다. Suggestion, 제안. 다시 한번 쭉 읽어볼까요? Find out, find out, important, important, then, then, obtain, obtain, maintain, maintain, try, try, spend, spend, at least, at least, suggest, suggest, travel, travel, a lot of, a lot of, that way, that way, suggestion, suggestion. 예, 이렇게 됩니다. 단어 암기 잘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 책 오른쪽에 보면 이런 단어들이 남아 있어요. Important가 중요한이었어요. 그 앞에 un, un 붙이면 우리말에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이에요. 중요하지 않은, 안 중요한 그런 부정어를 나타내는 접두사입니다. Unimportant, 중요하지 않은. 그 다음에 try 있죠. 6번에 노력하다. 이 try는 뒤에 to 플러스 동작을 나타내는 말이 뒤에 오는데요. 이때 to를 뭐뭐 하려고로 해석합니다. 뭐뭐 하려고, 이러한 동작을 하려고 노력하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됐나요? 다음 spend, 이게 spend가 어디에 있었죠? 7번 시간을 보내다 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을 말할 때는 쓰다, 시간을 말할 때는 소비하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됐지요? 확인학습 들어가겠습니다.
어휘 테스트예요. 자, 기억하시고 합니다. 자, 왼쪽에는 영어, 오른쪽에는 한글 뜻이죠. 빨리 찾아야 됩니다. Find out 뜻은 네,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뜻은 네, 중요한. Then 뜻은 그러면. Obtain, obtain 뜻은 네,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maintain 네, 유지하다. Try, try 노력하다. Spend, spend 보내다, 쓰다. At least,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Suggest, suggest 제안하다. Travel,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a lot of 많은. That way, that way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Suggestion, suggestion 예, 제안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단어 공부를 해 주셔야 대화 내용에서 해석이 잘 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형성됩니다. 자, 확인학습도 넘어가 봅니다. 이번에는 영어만 보고 한글 뜻을 말씀해 보시는 겁니다. 예, 우리 만학도님들 해보세요. Find out. 네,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중요한. Then. 그러면. Obtain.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유지하다. Try. 노력하다. Spend. 시간은 보내다. At least. 적어도. Suggest. 제안하다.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많은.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Suggestion. 제안. 예. 공부 잘하고 계시죠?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Important, 중요한이라는 형용사 앞에 un, un을 붙이면 뜻이 뭐가 된다? 반대가 된다. 중요하지 않은. 그 다음 try 뒤에 to 플러스 동사를 쓰게 되면 이러한 동작을 하려고, 려고, 예, 노력한다. 이 순서로 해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Spend는 여기서 시간을 보내다 라고 해석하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테스트요. 이번엔 뭘 해야 됩니까? 한글만 보고 영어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찾다, 발견하다.
Find out, 중요한, important, 그러면, then, 얻다, 획득하다, obtain, 유지하다, maintain, 노력하다, try, 시간을 보내다, spend, 적어도 최소한, at least, 제안하다, suggest, 여행하다, travel, 많은, a lot of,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that way, 제안, 예, suggestion, 예. Find out, find out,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important, 중요한, then, then, 그러면 이 th가 the 소리 납니다. 4번 obtain, obtain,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maintain, 유지하다, try, try, 노력하다, spend, spend, 시간을 보내다, 돈은 쓰다, 시간은 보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Spend, at least, EA가 이 소리 납니다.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 suggest, suggest, 이 GG가 하나만 소리 나요. 지읒 소리 납니다. 제안하다, suggest, 제안하다. Travel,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a lot of, a lot of, 많은. That way, that way, 그런 식으로 또는 그렇게 하면. Suggestion, tion, 션 또는 s와 함께 했을 때는 천 그럽니다. Suggestion, 제안. 다시 한번 쭉 읽어볼까요? Find out, find out, important, important, then, then, obtain, obtain, maintain, maintain, try, try, spend, spend, at least, at least, suggest, suggest, travel, travel, a lot of, a lot of, that way, that way, suggestion, suggestion. 예, 이렇게 됩니다. 단어 암기 잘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 책 오른쪽에 보면 이런 단어들이 나와 있어요. Important가 중요한이었어요. 그 앞에 un, un 붙이면 우리말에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이에요. 중요하지 않은, 안 중요한 그런 부정어를 나타내는 접두사입니다.
Unimportant, 중요하지 않은. 그 다음에 try 있죠. 6번에 노력하다. 이 try는 뒤에 to 플러스 동작을 나타내는 말이 뒤에 오는데요. 이때 to를 뭐뭐 하려고로 해석합니다. 뭐뭐 하려고, 이러한 동작을 하려고 노력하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됐나요? 다음 spend, 이게 spend가 어디에 있었죠? 7번 시간을 보내다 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을 말할 때는 쓰다, 시간을 말할 때는 소비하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됐지요? 확인학습 들어가겠습니다. 어휘 테스트예요. 자, 기억하시고 합니다. 자, 왼쪽에는 영어, 오른쪽에는 한글 뜻이죠. 빨리 찾아야 됩니다. Find out 뜻은 네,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뜻은 네, 중요한. Then 뜻은 그러면. Obtain, obtain 뜻은 네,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maintain 네, 유지하다. Try, try 노력하다. Spend, spend 보내다, 쓰다. At least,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Suggest, suggest 제안하다. Travel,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a lot of 많은. That way, that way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Suggestion, suggestion 예, 제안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단어 공부를 해 주셔야 대화 내용에서 해석이 잘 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형성됩니다. 자, 확인학습도 넘어가 봅니다. 이번에는 영어만 보고 한글 뜻을 말씀해 보시는 겁니다. 예, 우리 만학도님들 해보세요. Find out. 네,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중요한. Then. 그러면. Obtain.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유지하다. Try. 노력하다. Spend. 시간은 보내다. At least. 적어도. Suggest. 제안하다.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많은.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Suggestion. 제안. 예.
공부 잘하고 계시죠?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Important, 중요한 이라는 형용사 앞에 un, un을 붙이면 뜻이 뭐가 된다? 반대가 된다. 중요하지 않은. 그 다음 try 뒤에 to 플러스 동사를 쓰게 되면 이러한 동작을 하려고, 려고, 예, 노력한다. 이 순서로 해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Spend는 여기서 시간을 보내다 라고 해석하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테스트요. 이번엔 뭘 해야 됩니까? 한글만 보고 영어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찾다, 발견하다. Find out. 중요한, important. 그러면, then. 얻다, 획득하다. Obtain. 유지하다. Maintain. 노력하다. Try. 시간을 보내다. Spend. 적어도, 최소한. At least. 제안하다. Suggest. 여행하다. Travel. 많은, a lot of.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that way. 제안, 예, suggestion, 예. Find out, find out, important, important, then, then, obtain, obtain, maintain, maintain, try, try, spend, spend, at least, at least, suggest, suggest, travel, travel, a lot of, a lot of, that way, that way, suggestion, suggestion. Unimportant, 중요하지 않은. 그 다음에 try 있죠. 6번에 노력하다. 이 try는 뒤에 to 플러스 동작을 나타내는 말이 뒤에 오는데요. 이때 to를 뭐뭐 하려고로 해석합니다. 뭐뭐 하려고, 이러한 동작을 하려고 노력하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다음 spend 저 7번 시간을 보내다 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을 말할 때는 쓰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확인학습 들어가겠습니다. Find out 뜻은 네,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뜻은 네, 중요한. Then, then 뜻은 그러면. Obtain, obtain 뜻은 네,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maintain 네, 유지하다. Try, try, 노력하다. Spend, spend, 보내다, 쓰다. At least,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Suggest, suggest, 제안하다. Travel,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a lot of, 많은. That way, that way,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Suggestion, suggestion, 예, 제안이었습니다. 자, 확인학습도 넘어가 봅니다. Find out. 네, 찾다, 발견하다. Important, 중요한. Then, 그러면. Obtain, 얻다, 획득하다. Maintain, 유지하다. Try, 노력하다. Spend, 시간은 보내다. At least, 적어도. Suggest, 제안하다. Travel, 여행하다. A lot of, 많은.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Suggestion, 제안. 예. 공부 잘하고 계시죠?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Important, 중요한 이라는 형용사 앞에 un, un을 붙이면 뜻이 뭐가 된다? 반대가 된다. 중요하지 않은. 그 다음 try 뒤에 to 플러스 동사를 쓰게 되면 이러한 동작을 하려고, 려고, 예, 노력한다. 이 순서로 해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Spend는 여기서 시간을 보내다 라고 해석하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테스트요. 자, 찾다, 발견하다. Find out. 중요한. Important. 그러면. Then. 얻다, 획득하다. Obtain. 유지하다. Maintain. 노력하다. Try. 시간을 보내다. Spend. 적어도, 최소한. At least. 제안하다. Suggest. 여행하다. Travel. 많은. A lot of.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That way. 제안. 예. Suggestion. 예. 여기까지 단어학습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떻게 된다고요? 대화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고요. 예, 계속 열공하시고 우리는 2편에서 2과의 2편에서 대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